안녕하세요.
밥 잘 먹고 한 대만 딱 지. 옳지.
아이고 잘하네.
다리가 두두두두두 떨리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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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
식탐 장난 아니겠?
나왔다. 몽실이 안녕. 몽실이 알아. 기억나?
깨발라.
어, 너무 별나가지고.
아, 가방 아니 못 들어가.
몽실이 들어가 봐라.
어, 쿠션 없어요? 딱인데 애가 지금.
근데 엄마 뭐 배변 패드 넣는 건 아니다.
야가 수요일날 저녁에 좀 많이 먹었나 봐. 아침에 새벽에 저 구석에 들어가고 깨깨 하다가 이제 나올락 하는 거 먹나 봐 다시.
앉아.
야 이제 못 보잖아.
음.
이제 내가 이제 일 안 가고 이제 병원 데리고 가려고. 병원 그거 가보니까는 그건 목요일 날은 쉬는 날이라네.
아, 아까 뭐가
그래가지고 그 인터넷에 찾아가 뭐 빙글빙글 돌다 보니까 제일 그거 동물병원
어, 어, 어,
아,
있대.
어, 어.
맞아요.
가니까는 한, 한 사십 분 좀 넘었나? 그 열두 시 반부터 점심시간이 그래가 못 보고 있잖아.
봄이 들어가? 봄이 들어가?
동네 한 바퀴 돌고 이제 오니까는 어 괜찮아.
괜찮아졌어?
그래가 다시 병원 안 갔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양을 안 늘리고 있잖아.
벌써? 아, 아,
그냥
어.
아.
거기서 양을 늘리라 했잖아.
어.
야, 그 물어 뜯지 마라.
네.
응.
이렇게.
아, 네. 그 접어가지고.
몽자 파란색 잘 안 어울린다.
그렇네. 생각보다. 어, 잠깐만. 니 엉덩이 왜 이렇게 똥, 똥 나오나?
똥, 똥 달고 있네.
<laughs> 똥 묻히고 안겼나, 이때까지. 어머, 아니. 이거 며칠 된 것 같은데요. <laughs>
그러니까 이제 야 있잖아.
강아지마다.
좀 전에도 오니까 또 내놓으라고 막 내쫓아다녀가.
음.
영아, 영아 크다 자. 야.
벌써.
막아야 돼, 못
팽창을 한다 야. 완전히.
봄이야, 비켜봐라. 봄이 올라가. 그래, 거기 있어, 봐.
내가 볼게, 봄이.
정신 줘봐.
약간 포기는 한 건데 도움이 좀. 몽실이 일로 와. 몽실이 일로. 응. 앉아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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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어?
먹어. 먹어.
어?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하네. 자, 그렇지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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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실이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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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기다리나.
어, 버티기 시작했나?
네.
앉아. 몽실이 앉아. 먹어. 아이고 잘했어.
갔다 온다니. 뭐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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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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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잘했어. 먹어.
봄이는 지금 마음속으로 지 혼자 기다린다.
찌찌 마라카이. 몽실이가 못 오는 곳으로 가는 것 같아. 뭐안돼, 뭐안돼. 이렇게. 나.
몽실, 몽실아, 몽실. 아유, 막 환장을 하네. 몽실아, 그래 맛있나? 아유, 그걸 뛰어먹었어. 몽실이, 나를 좀 보세요.